자, 팔 번 x가 영 이상 a 이하일 때 다음 이차 함수의 최대값이 오이고 최소값이 일이라고 한다. 자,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. 자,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요거 정리하면 여기가 사일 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를 갖다 썼지? 그러니까 일이 남지. 자, 그래프 그리면 꼭지점이 어디야? 이 일. 대칭축이 있고 여기가 일, 이, 이 일. 여기가 꼭지점. y절편은 일, 이, 삼, 사, 오. 여기가 오. 이렇게 그려져. 이렇게. 그리고 삼일 때 이 지나고 사일 때, 사일 때 오를 지나. 이렇게. 이렇게 되지. 근데 봐봐. 최대값이 오래. x가 영부터 시작하니까 x가 영 이상이니까 이전부터 시작을 해야 돼. 여기는 안 그려져, 그래프가. 안 그려져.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야 돼. 자, 여기서 끝나면 최소값이 일이 될 거야? 안 되겠지. 최소한 a는 이보다는 커야겠지. 크거나 같아야겠지. 이일 때 일 나오잖아. 그러니까 x 범위 안에는 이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a는 이 이상이어야 돼. 최소한 이여도 되는 거지. 이는 돼야 돼. 이는. a는. 그래야 최소값 일이 나오겠지. x가 영 이상 이 이하일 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고. 그래서 최소값이 일이고 최대값이 오야. 만약에 이 값이 얘가 a인데 지금 얘가 a인데 얘가 이보다 작아. 일 점 구야. 일 점 구면 여기가 그려지겠어? 안 그려지겠지. 최소값 일이 안 나오겠지. 일보다도 큰 값이 나오겠지. 그러니까 a는 최소한 이 값은 최소한 이 이상이어야 돼. 근데 이렇게 쭉 올라갔어. a가 삼이어도 되니? a가 삼이어도 되지. a가 삼이면 영부터 삼까지면 이 빨간색 그래프만 그려질 거니까 최소값 일, 최대값 오가 될 테니까. 그 다음에 a가 좀 더 커져가지고 사가 됐어. 사가. 여기 사가 됐어. 사일 때는 오 나와버리지. 그러니까 사일 때까지밖에 안 되지. 왜? 얘가 오가 되면 사보다 커지면 어때? 최대값이 오보다 커지잖아. 이해 가니 이 말? 그러니까 여기가 A인데 이 A는 어디에 있어야 돼? 이 점들에 여기 딱 오까지 여기까지 여기보다 더 그려지면 안 돼. 그러니까 이 점의 X좌표, 이 점의 X좌표까지만 A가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 A는 여기 있는 이쪽 점, 다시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점들의 뭐야? 이 점들의 X좌표들이 A가 될 수가 있는 거야. A는 이 이상, 사 이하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.